제가 한 기법은 깐 좌우로 들어가는 거죠. 마르게 볶는다는 거죠. 깐풍도 되고 깐좌우도 되고 그렇게 되는 음식이에요.
이게 몇 번 테이블에 나가야 되는 거야?
저 세 개 들어갔고 몇 테이블은 모르겠어요.
세 개? 1, 3번. 두 개. 아닌데?
하나, 세 개인가? 아, 모르겠어요. 세 개를 해달라고 그랬거든요, 처음에.
그럼 3번 테이블 먼저 나갈게요.
예.
깐깐한 유서방입니다.
이게 깐깐하네요?
네.
이게 뭘로 만든 거죠?
오리입니다.
아, 오리.
그래서 이거를 팥불이랑 오리를 볶아서 만든 중식 요리입니다. 아마 드셔보시면 굉장히 맛있어요. 먼저 드셔보세요.
기다리지 못하죠.
기다리지 못하죠. 어때요?
팥불이라고?
전혀 안 짜요.
야, 팥불이 중독성 있네. 진짜로. 팥불이 맛있어. 진짜로. 좀 잘 비벼. 팥불이 진짜 맛있어.
야, 맛있긴 하다요.
봉수 언제 나와?
저 바로 만들게요. 4분.
이 남은 재료를 어떻게 쓰면서 저녁에 단품으로 맛있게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그 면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점심에 초회에 들어간 미나리랑 오이, 피망, 미역 같은 거는 이제 저녁에 비빔면에 가니쉬 토핑으로 쓰고요.
다 됐니?
1.5배로 해서 4개.
비빔면 나왔습니다.
곱빼기로.
아, 감사합니다.
네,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식사 입맛에 맞으세요?
네, 너무 잘 맞아가지고요.
아, 그러세요?
같이 먹어봐야겠다. 비빔면 맛있네.
아, 저기 혹시 음식 어떠세요?
빈 접시가 나와가지고.
아, 비주 <laughs> 좀 부족하세요? 뭐 좀 더 드릴까요?
네.
어떤 게 제일 맛있으세요?
다 맛있어요.
어떤 걸 더 드릴까요?
이거 두 개 다 주시면.
두 개 다 먼저 드릴까요?
가능할까요?
그럼요.
예.
제가 한번 확인해보고 금방 다 드릴게요.
더블 곱빼기로 주세요.
더블 곱빼기요?